경복궁역 형사재판 피고 입장 방어. 형사재판에 임하는 피고는 심각한 법적 결과에 직면할 수 있으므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피고는 자신의 권리를 충분히 이해하고 법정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숙지해야 합니다. 피고가 재판에 출석할 때는 침착하고 명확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정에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준비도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고는 증거를 제시하거나 증인에 대한 질문을 할 때도 신중해야 하며 법적 절차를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둘째, 형사재판에서 피고의 방어는 사실에 근거해야 하며 허위나 왜곡된 주장으로 자칫 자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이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고는 변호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현명합니다. 셋째, 재판에서 피고가 취할 수 있는 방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어떤 방법도 상황에 맞지 않거나 과도한 주장을 펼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정에서는 진지한 태도와 사실에 충실한 방어가 중요하므로 자신이 입증할 수 있는 사실을 중심으로 방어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사재판에서는 시간과 절차가 매우 중요하므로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법적인 조언을 충분히 받은 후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